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제품이 있어가지고 소개를 하려고 제가 왔습니다. 먼저 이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제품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나 어떤 제품에 대해서 DP를 구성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런 관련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제품은 이제 호루스벤누 VR30 턴테이블이라는 제품입니다. 바로 이 제품이에요. 기존에 이제 나왔던 턴테이블보다는 사이즈가 훨씬 더 커졌고요. 그리고 지지력도 상당히 좋아진 제품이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들을 촬영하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소개를 해드리고 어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구성품은 간단해요. 그냥 이 본체랑 그 다음에 USB 충전 케이블, 그리고 USB 어댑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전원을 연결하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 홈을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D타입의 배터리를 수납할 수 있는 곳이 나오니까 D타입 배터리를 이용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여기 측면에 보면은 이런 전원 어댑터 케이블 연결할 수 있는 잭과 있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전원 on 버튼, 그러니까 방향을 오른쪽 왼쪽 튈 수 있는 그런 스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내용은 간단한데 이 폭 사이즈 작은 것보단 큰 게 훨씬 더 낫겠죠. 직경이 한 30cm 정도 되고요. 지지하중이 35kg 정도 돼요. 제가 나중에 따로 보여드릴 텐데, 뭐 웬만한 장비를 올려서 촬영을 할 수가 있고 DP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전원을 연결해서 보여드리자면, 여기 이제 반대편이 USB 포트이기 때문에 다른 기기에 연결하셔서 전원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케이블을 연결하고 여기서 전원을 꼽으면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됩니다. 반대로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근데 이게 런타임 한 바퀴가 한 45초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하시면 되고요. 뭐 기본적인 구성은 이렇게 됐으니까 어떻게 촬영을 할 수 있는지 몇 가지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DP용으로 사용하기 딱 좋은 거, 이런 신발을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DP를 해놓으면 상당히 잘 보이겠죠? 그리고 되게 이뻐 보이기도 하고요. 일단 이거는 컬러가 화이트, 블랙 이렇게 두 가지 나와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지력이 상당히 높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런 전자레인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됩니다. 반대로 전자레인지도 거뜬하게 돌릴 수 있는, 그리고 면적이 넓어서 이런 밥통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시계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DP를 해가지고 회전을 시켜 놓으면 이게 느낌이 있지 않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진열장에 진열을 해놓는 것보다 이런 게 더 훨씬 더 느낌이 있으니까. 그리고 바탕이 하얀색이든 검은색이든 제품을 더 부각시켜서 보여주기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영상 촬영할 때도 배경이 하얀색이랑 검은색이면은 제품만 이렇게 보이게끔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참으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진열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진열을 해가지고 회전을 시켜 놓으면 되게 제품이 뭔가 있어 보이는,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호루스벤누에서 새롭게 출시된 호루스벤누 VR30 360도 턴테이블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이 제품은 일단 아까도 보셨다시피 상품 진열용, 어떤 제품의 소품에 대한 촬영용으로 사용하기 딱 좋고, 그 다음에 지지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떤 제품이든 구애받지 않고 무조건 이렇게 올려서 돌리기만 하면 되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품의 홍보 효과도 상당히 많이 부각을 시켜주고, 메인 DP에 이제 이런 촬영대를 올려놓고 진열을 해놓으면은 훨씬 더 제품이 돋보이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지지력이 상당히 좋아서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어떤 제품이든 올려서 사용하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